시사리즘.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삼 일 한국인 축구 팬들뿐만 아니라 백십여 개국 전세계 토트넘 팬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팀 K리그 대 토트넘 경기를 치루었는데요. 토트넘 현지 팬들도 이 경기를 재밌게 지켜보았고 인터넷 유명 사이트 레딧에 경기에 대한 여러 포스트들이 올라왔습니다. 이러한 재미있는 내용들을 번역해서 전달해볼까 하는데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한국 팬들의 반응이 좋아서 너무 웃겨. 콘테랑 손흥민이 스크린에 나올 때마다 사람들이 열광하네. 하하하.
팀 K리그의 오른쪽 윙어, 나는 그를 들어본 적이 없지만, 와, 그는 오늘 정말 그의 재능을 제대로 뽐내고 있어.
팀 K리그 생각보다 잘하는데?
K리그의 윙어 양용은은 이번 경기에서 멋진 모습을 보이고 있어.
그는 우리 팀도 요리해버리고 페어플레이하는 중이야.
조규성의 좋은 헤딩이야. 제길.
팀 K리그 등번호 이십칠 번이 산체스를 모든 경기에서 이겨버렸어. 말도 안 돼. 그들은 그 celebration을 해버렸어.
치피가 하프타임에 경기장에서 K리그 마스코트에 합류했어.
하하하, 마스코트 달리기 대회라니.
마스코트 의상들은 마스코트 달리기 경기가 끝날 때쯤이면 엉망이 될 거야.
이 K리그 팀은 정말 잘하고 있어.
와우, 오늘 이 경기장에 육만 사천백 명이 방문했다고 하네.
그 인원수는 올해 런던 더비 때보다 더 많아. 이런.
팀 K리그의 골은 정말 멋있었어. 다이어와 산체스가 공격수로부터 갈라진 홍해와 같은 존재라는 점에서 실망했어.
경기장 팬들의 대부분이 양쪽을 다 응원할 것 같아서 친근한 경기가 될 것 같았는데 좀 거친 경기였던 것 같아. 팀 K리그는 페어플레이를 하였고 또한 아주 좋은 경기를 했어. 특히 왼쪽 윙어, 빨리 그를 영입해야 돼. 그리고 그들은 내가 좋아하는 세레머니를 연습했어.
K리그에서 오른쪽에서 뛰고 있는 그 선수는 정말 인상 깊었어.
이런 관중들은 경기를 보는데 더 재밌게 만들어줘. 너무 좋아.
팀 K리그에는 좋은 선수들이 몇 명 있어.
팀 K리그의 라이트 윙어가 몇 살인지 아는 사람? 너무 잘하네.
빌어먹을, 난 이제 K리그 팬이야. Let's go K리그.
한국 팬들은 정말 대단해.
한국인들은 정말 멋진 축구를 하고 있어.
우리가 프리시즌마다 팀 K리그와 경기를 할 수는 없나요? 경기가 정말 재밌어요.
빅맨 춤 세레머니 너무 좋아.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영국 프리미어리그 토트넘과의 친선 경기 정말 알차고 재밌었습니다. 이런 경기가 자주 이루어져서 우리나라 K리그도 더욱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